미국사는진돗개도리.
어, 여러분, 제가 산책하다가 agility를 발견했습니다. <laughs> 네, 여기서 도리 agility 훈련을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줄이 없이 할 수 없는 곳이라서 어, 줄을 서야 될 것 같은데 어, 너무 훌륭하네요. <laughs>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네, 도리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boy, 도리 heel. Good boy. 잘하네. 도리 heel. Good boy. 도리 come. 이죠. 도리 come. Good boy. 도리 heel. Good boy. 도리 heel. Good boy. 도리 heel. Good boy. 도리 sit. Sit. Boy.
좀 귀여운 도리.
자, 이런 식으로 사춘기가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도리도
야. 네.
도리 sit. Good boy. 잘하는 것 같지?
응.
한 번 더 해보자, 도리.
엄마, 한 번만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어, 도리 sit.
이거 한 번이 아닌데.
도리 sit. Good sit. 도리 good boy.
드디어 끝난 건가?
Good boy. 도리 come. 도리 heel.
음, 엄마 혹시 모를까? 숫자가 안 되는데? 근데 우리 이거 왜 하는 거죠?
Good boy. 도리 sit. Good boy. Good boy.
I'm a good boy.
끝! 점점 나아지고 있지? 한 번 더 해보자.
엥, 뭐라고요? 한 번 더? 엄마, 이러다 토 나와요.
Good boy. 도리 sit. Good boy.
아, good boy의 길은 험난한 거였구나.
엄마가 이제 빨리 가볼게. 도리 heel.
저기요, excuse me. 빨리? 제가 잘못 들은 거 맞죠?
이걸 도대체 왜?
Good boy. 뽀뽀, 누나 뽀뽀. <laughs>
새로운 시도는
Good boy.
내 스타일이 아닌 걸로.
배. 도리 배. 그 배. 빵야. 빵야. 그 빵야. Good boy. 도리 배. 도리 배. 빵야. 네. 안 까먹었어? 잘했어. 도리 잘했어. 도리 똘똘이. 도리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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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laughs> 진짜 빠르다. <laughs> 먹고 싶어? 이거 아파서 어떡해, 이거 돌 때 여기가.
간식 줘요.
응? 집에 가서 하자.
좀 귀여운 도리.
지금 운동장, 경기장 이런 데가 다 잠겨 있어서 못 들어가는데 너무 달리고 싶나 봐요, 도리가. 어떡해. 도리 come. 아, 정말. 도리야, 도리야. 뛰고 싶어가지고. 어떡하니?
좀 귀여운 도리.
Ready, set, go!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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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도리!
내 손. 도리야. 도리 come.
도리 come!
도리 come. 도리.
이건 또 뭐지?
도리 come! 도리 come! 도리 come! 도리 come!
저 마리가 엄마. 어떡해.
도리 come!
도리 come. 도리 얌얌 자자. 도리 come. 도리 come. 얌얌 자자.
음, 음,
엄마 왜 조용히 하지?
나는 먹을 걸로 유혹이 되지 않지.
도리야, 도리 진짜.
아무리 그래도 소용이 없지.
도리 come. 도리 come. 도리 야, 야, 도리.
근데
도리 come!
엄마 나 저 도리 할까?
대체 이게 뭐람?
도리 come!
왜? 엄마?
가지 마세요. 도리 come!
어질어질 agility로도 모자른 건가?
도리 도리 come. 도리 도리 come.
도리 come! 도리 come!
나도 가고 싶다고.
어, 그래야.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은데.
일 단부터 해줄 걸 그랬다, 진짜, 그치?
당연히.
근데 저 정도는 뛰어넘을 수 있지 않아?
도리 come! Good boy!
실패야?
어, 도리가 지금 지하실 떨고 있어. <laughs> 안 와.
다시는 이 층 안 올라오는 거 아니야?
에이, 그지 않지? 저게 무섭나 봐. 저 벽이. 도리. <laughs> 도리. <laughs> 봐봐, 이제 괜찮아? 어, 이제 안 떠네. 응, 그래, 채야. 일로 와봐. 도이. 도이 쉬었어? 그걸 지금 말이라고. 사람들 참 이상해. 도대체 이런 걸 왜 하는 거야?
좀 귀여운 도리.
도리가 혀가 나와 있어요. 간만에. 귀여워.
I'm gonna take it in.
아니, 아니야. 아직, 어, 채야, 괴롭히지 마.
도리 두 마리 꿈 두 번 꿨어. 그리고 둘 다 이름이 도리야.
<laughs>
아니, 처음, 아니, 얘는 도리고 다른 애는 돌인가? 돌리? 돌리.
도리 어떻게 혓바닥 이렇게 나와 있지?
처음에 받았을 때도 그랬어.
Tongue out, tongue out.
체온 조절하려고.
He's like, don't touch that part.
엄마도
어, 어떻게 된 거지? 혓바닥이 진짜 왜 안 들어가지?
아니, 체온 조절하려고.
아,
아니, 그거 아가네? 아,
내 개 반.
뭔 소리 하고 있어?
아,
걔 간지럽나 봐.
아니야, 이거 귀여운 거 하는 우리한테 귀여운 뿜뿜. 귀요미.
도리다, 도리 배, 도리 배,
귀요미.
응, 엄마 옷에 침 묻혔어.
음.
<laughs> 응.
도리가 우리 집에 없으면 섭섭하겠다, 우리.
뽀뽀? 응. 그럼. 뽀뽀. 응.
도리 뽀뽀, 뽀뽀.
<laughs> 이빨 닦고 와.
도리,
아, 도리 너도 이빨 닦아.
<laughs>
도리가 제일 입냄새가 제일 심하대. 나도 뽀뽀해줬어.
아니야, 너 뽀뽀 해봐.
뽀뽀.
거부.
했지.
엄마 뽀뽀? 봤지?
엄마 입냄새 좋아.
도리 뽀뽀.
도리 뽀뽀. 요즘 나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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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 귀요미.
어, 귀여워.
일 더하기 이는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사.
소? 사?
어, 사.
소사? 아니야.
그럼 삼?
도리.
<laughs>
좀 귀여운 도리. 도리는 사람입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